普段経験できない、美術展にいつか行きたかったんですが、今回の機会でこのレアンドロ・エリヒを見ることになって、森アートミュージアムへ来ました。行きましょうか。
立ち止まってみようかな。何回も鏡越し問いかけてみるよ。 I don't wanna say goodbye 君が去れ
ああ。
一人で行かないで
딱히 <laughs> 안 돌아다녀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굉장히 소중해요, 저한테. 그래, 야, 이거다, 이거. 어? 내가 공연장에서 구름을 하나 띄우고 싶다 그랬거든. 이거 프랑스 구름이야? 이건 일본이고? 아, 그 땅의 생김새를, 아, 땅의 생김새를 표현을 한 거구나, 구름으로. 오, 이건 심지어 layered 한 거네. 솜 같은 약간 이런 걸로 만든 게 아니고 유리 한 장 한 장 안에다가 겹쳐서 layered해서 약간 좀 입체감 있게 만든 거야. 아, 이쁘다. 어? 確かにこの作品、このような作品を見るたびに、なんか僕が歌手としてステージ上で演出したいものが、アイディアをもらいます。綺麗。이쁘다. 그래, 이런 거. 今回のWinter Sleep の PV でこういう風にアイデアを出せて、この壁に、動く映像。なんか僕たちが見るときは映像ですけど、なんか動く写真みたいな感じ。こんな感じはやっぱりハリポタの本の中でいることですよね。あること。
네, 들어가고 싶다, 여기. 우와. <laughs> 그럴 때 있고 아닐 때 있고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저는 멤버들이랑 있을 때 좀 많이 활달해지는 편이고 활발해지는 편이고, 혼자 있을 때는 딱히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어떤데요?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뭔가를 만들면서 프로듀싱 하면서, 그러니까 앨범을 만들 때는 그때 그 당시에 느끼는 것을 토대로 앨범을 만드는 편이라. 그렇죠. 그런 거 있었는데 옛날 그 미신 중에 엘리베이터에 있는 거울 이렇게 딱 봐가지고 한 14번째 귀신이 있다고. 딱 타면은 거울이 이렇게 양쪽에 있잖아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비치는 거 이렇게 따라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14번째인가 뭐 7번째 가면 귀신이 있다고. 그렇게 열심히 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봤는데. 일본에 이런 느낌이 있다고요? 한 번 탔어요. 두 번째 앨범 냈을 때, Feel이라는 앨범 냈을 때, 그때 이제 지하철에서 제 사진 지하철에 붙어 있었어요. 그 열차에. 그래가지고 그거 보려고 한번 갔었어요. 한 정거장 타고 나왔는데 <laughs> 제 얼굴 붙어 있어서 그게 신기했어요. 그게 신기해서 나중에는 근데 진짜 지하철이든 열차 타든 해서 여행 좀 하고 싶어요. 그냥 지갑만 들고 내리고 싶은데 내려서 그냥 묵고 싶은데 묵고 그런 식으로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정처 없이, 짐도 없이 되게. 근데 이건 어디까지 나오고 있는 걸까? 아, 야, 아, 오, 초능력이요? 있죠. 일단 현실적인 것부터. <laughs> 아, 이거 뭐 하는 거냐, 혼자. <laughs> 자, 그럼 그렇게 해볼까요? 아, 찍기가 힘들어.
자, 아, 됐어. 아, 됐어. 다 놀았어. 아. 굉장히 바쁘게 지냈습니다. 최근에는 그냥 사랑하는 사이라는 드라마를 또 촬영했고, 그 전에는 또 한국에서 캔버스라는 앨범을 냈었고, 그 전에는 일본에서 2017 SS라는 투어를 했었고, 그 전에는 2PM으로 마지막 콘서트를 했었고, 물론 다시 뭉치기 전에 마지막 공연이고요. 그 전에는 드라마 김과장이라는 걸 했었고요. 앨범을 준비할 때는 사실 그런 사소한 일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이고요. 어떻게 좀 얘기를 하자면 바쁜 나날 속에서 갑자기 팍 하고 튀어오르는 그냥 뭐 그런 아이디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무심코 지나쳐 가던 게 왠지 그날따라 이뻐 보인다든지, 왠지 그날따라 뭔가 사연이 있어 보인다든지, 그럴 때 이제 좀 많이 영감을 받는 편이죠. 같이 찍어. 같이 찍어. 자, 僕が撮ります。僕が撮ります。 일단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딱히 별로 없어요. 집에 많이 있을 때가 없긴 한데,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이제 제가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걔네들이랑 같이 있고, 그리고 곡 작업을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그냥 뭐 TV를 보면서 야식을 먹는다든지. 사실 집 밖에 안 나가는 이유가 집안에다가 제가 웬만하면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집을 구한 거이기도 하고. 잘 안 보이네. 네. 오, 애견장이 타네요. 이런 거 보면 또 열고 싶거든요. 저는 궁금한 거는 무조건 어떻게든 보려고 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밖으로 나가는 데가 없는 거 아니야? 네? 미루라고요? <laughs> 쉬운데? 와.
きさえも君に分かってないさ baby baby baby。 目が合うたび笑顔になる。手と手握り歩くたびに。
사실 저는 집에다가 제 앨범들을 이렇게 진열해 놓는 데가 있어갖고 매일 봐요. 매일 보는데 그냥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언제 이렇게 많은 앨범을 또 내고 이렇게 점점 뭔가 내가 생각했던 방향으로 진짜 온전히 내가 표현하고 싶은 모습으로 점점 뭔가 약간 발전해 나간다라는 생각. 그래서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되게 아쉬울 때도 있고 여러모로 앨범들을 보면서 좀 반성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기분도 좋고. 멤버들이랑 있을 때가 가장 솔직할 때고요. 그리고 혼자 있을 때도 물론 솔직하지만 혼자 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2PM으로 활동을 할 때와는 좀 다른 모습이 보여질 때가 있는 것 같고, 진짜 그건 온전히 나 혼자 있을 때 제 성격인 것 같고요.
時計見続けてるただの一秒さえ
그냥 뭐 변한 게 있다면 이미지적인 면에서 외모가 참 변하긴 했구나. 살도 많이 빠지고 점점 뭔가 남자가 <laughs> 되어간다? 그런 생각들? 아, 이거 보세요. 저희가 진짜 맨날 얘기하면서 되게 좀 부끄러워하는 건데, 이 Take Off가 저희 2PM이 첫 일본에서의 이제 싱글 데뷔 앨범이거든요. 그렇게 짐승돌이라고 인터뷰를 해오면서 낸 앨범이 사실 되게 청아한 노래였어요. 그래서 저희 자신도 꽤 놀랬고, 지금 와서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야, 이때 이 모습을 사랑해주신 팬이 진짜 우리의 팬이 아닐까. <laughs> 다들 성숙해졌죠, 아무래도. 데뷔 초 때나 뭐 이제 얼마 안 됐을 때는 뭔가 자기가 뭔가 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세거나 그래서 의견 충돌이 있을 때 굽히지 않으려는 그런 고집들?
그거는 근데 누구나 있는 거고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고집들을 유난히 안 꺾었어요, 다들. 근데 그게 참 기분은 좋은 건 어쨌든 2PM을 위해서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다는 게 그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씩 지나고 나니까 어느 정도 유해지고 서로의 그 생각들을 앨범에 뭐 녹여내거나 2PM으로서 녹여내기 위해서는 양보도 필요하다는 걸 좀 알았고, 다 각자 뜨겁죠. 그것도 아직도 자기 고집들이 있고 아직 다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냥 그런 의견들을 내면서 서스름 없이 내고 서로 조율하고 서로 이 생각은 어때 존중하고 그런 면에서 이제 성숙해진 것뿐이지 그때처럼의 고집들은 여전해요. 잘해, 힘내, 화이팅. 근데 사실 그만큼 그거 이상의 뭐 위로 없어요. 사실 구구절절히 위로하는 것보다 늘 생각한다는 그런 짧은 말들이 너무 좋은 거죠. 그런 거는 민준이 형이 말이 제일 많아요. 그 카톡방에서 말이 제일 많은 사람은 민준이 형. 민준이 형이 늘 그런 걸 자주 보내요. 고맙죠. 재밌고.
僕はなんて愚かだろう、どうせ忘れるなんて言って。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할 때, 음악적으로 곡 작업을 할 때, 녹음을 할 때, 가사를 쓸 때 같이 이제 작업하는 형이 있는데 같이 머리 싸매고 밤새서 진짜 거의 작업할 때 막 폐인처럼 진짜 지하에 있으면서 뭔가 내가 만들고자 하는 걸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려고 막 노력을 할 때 그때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내가 성장했다 이게 아니고, 아, 내가 진짜 열심히 노력을 하는구나. 그리고 1집에서 2집으로 넘어갈 때, 2집에서 3집으로 넘어갈 때, 그리고 앨범이 점점 나올 때마다 더 색다른 음악을 하고 싶어하고 더 음악적으로 성숙해지고 싶어 하는구나. 내 자신이 되게 음악을 좋아하고 목말라 하는구나, 무대를. 약간 그런 거를 늘 느껴요. 앨범 작업할 때마다. 제일 앨범적으로 그리고 콘서트, 투어로 고민했었을 때가 3집이에요. So Good 앨범, 그리고 Last Night 투어. 그때가 저한테 있어서 가장 정신적으로는 좀 약간 힘든 상태였어요. 그게 뭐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고요. 단순히 내가 음악을 하는 것에 있어서 1집과 2집과는 전혀 다른 느낌의 곡들을 써내고 싶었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음악의 정체성을 좀 찾아가는 아주 중요한 시기였어요, 그때가. 그래서 콘서트에서도 뭔가 내가 진짜 머릿속으로 생각했던 거를 최대한 좀 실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제일 손이 많이 갔던 시기였죠, 2015년. 글쎄요, 그 뭐 연차가 점점 쌓인다고 해서 제가 뭔가 뭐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생각은 사실 안 하고 있고요. 그냥 늘 꾸준히 지금처럼 지금보다 더 열심히 이 활동을 해나가는 거, 그게 목표이자 꿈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새로운 마음가짐이라기보다는 늘 이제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는 건 건강? 근데 이게 당연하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 웃으세요? <laughs> 제가 나이 드는 것처럼 느껴지나요, 말에? 어렸을 때 저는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되게 고민이 많았고 데뷔 전까지만 해도 너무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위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좀 많이 알았고 다 그게 다 스트레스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그때 이제 그 고민하고 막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 때문에 제가 또 지금까지 잘 버틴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좀만 고민 조금만 덜 하고 그냥 그때를 좀 잘 즐겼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걱정 많이 하지 말고 그 순간을 최대한 눈으로 많이 담고 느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신기해요. 신기하고 아직까지는 이제 처음으로 이제 드라마에서 첫 주연을 맡게 돼서 작품 활동을 하고 방송을 볼 때 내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고 포스터가 뭐 버스에 붙어 있다든지 어디에 걸려 있다든지 사실 저는 가수로서 뭐 배우로서 연예인으로서 꿈이 그런 거였어요. 어디든 걸려 있는 거, 어디든 보이고 어디든 내 노래가 들리고 그런 게 꿈이었는데 이건 참 신기하게 2PM을 할 때와의 제 모습과는 좀 너무 마음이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온전히 혼자 하게 되는 그런 혼자 도전하는 거라서 더 뭔가 어떻게 보면 뭐 겁이 날 수도 있는 거고.
아니, 그 신기하게 그런 건 없어요. 저는 저를 잘 알아요. <laughs> 저를 잘 알아서 글쎄요, 뭐 저한테 새롭게 아, 이런 모습이 있구나 뭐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아, 이건 있었어요. 최근에 이제 그냥 사랑하는 사이라는 드라마 지금 방영하고 있는데 이 드라마를 제가 방송을 보면서 좀 신기하긴 했었어요. 이 모습이. 뭐가 신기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뭔가 낯설다고 해야 되나? 그 모습이? 그냥 그 캐릭터 자체가? 뭔가 말하기 되게 좀 뭔가 설명하기 좀 복잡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신기하게 저는 늘 하나씩 내가 연기하는 그 캐릭터마다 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은 건 앞으로 더 많은 작품을 도전을 하면서도 열심히 해낼 수 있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뭔가 내 자신을 더 이렇게 복돋아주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그냥 저는 그냥 모든 캐릭터가 다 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제 또 약간 어떻게 보면 밑바닥까지 경험을 해본 그런 캐릭터를 해서, 근데 그 바로 이전에는 되게 돈 많은 재무이사 역을 했었고요. 그래서 극과 극을 약간 좀 달렸는데 이번에 그 중간 진짜 캐주얼하고 모난 거 없고 뭐 특별한 거 없고 진짜 평범한 그런 캐릭터? <laughs>
目が合うたび笑顔になる。手と手握り歩くたびに。
우선은 투어 준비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그냥 사랑하는 사이 드라마 촬영에 정말 충실히 임했고, 그래서 일단 투어에 매진하고 그 다음에 해야 할 것들은 중간중간에 시간 날 때마다 좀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기회가 주어졌어요. 앨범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래서 아, 그러면 겨울에는 내가 어떤 앨범을 해야 할까? 여름에 항상 앨범을 내왔기 때문에 겨울과는 좀 여름과는 달라야 한다고 생각을 또 했고, 또 기분 좋게도 겨울에 태어나서 겨울에 생일이라서 그러면은 앨범을 정말 스페셜하게 생일날 발매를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고, 겨울은 춥지만 뭔가 따스함을 좀 따뜻함? 그런 것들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 겨울 앨범 만들고자 했었을 때 제가 머릿속에서 떠올랐던 건 겨울잠이라는 단어였어요. 겨울잠이라고 하면 이제 동물들이 잠을 자는 그런 건데, 뭔가 사람한테도 겨울잠이 있으면 좋겠다. 뭔가 되게 바쁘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뭔가 그 다음을 위해 에너지를 비축하고 내 자신을 좀 더 가꾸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겨울잠이라는 단어를 생각하게 됐고, 그래서 나오게 된 게 이제 이 앨범 커버들이에요. 눈밭에서 웅크려서 잠을 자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해봤고, 저게 그냥 그림인 줄 아시는 분도 꽤 많으신데 실제로 사진을 다 찍어서 그림으로 이제 변환을 시키는 작업을 했어요. 생각 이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작품? 그림, 그런 작품 같이 좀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잘 나와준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이 앨범 중에서 또 한번 소개하고 싶은 노래는 히코키라는 노래예요. 비행기. 그 남녀 간의 되게 깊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를 최대한 뭔가 좀 기분 좋고 좀 위트 있게 좀 표현을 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그 남녀 간의 그 뜨거운 사랑을 비행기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좀 표현을 해보고자 했고, 그래서 가사가 되게 귀엽지 않나? <laughs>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랩 부분인데요. Take off, airplane, 上昇中、シートベルト締めなよ、目的地など不明 이러면서 かなり揺れるから覚悟して 뭐 이런 <laughs> 가사가 있는데, 이게 그냥 가사로만 들었을 때는 오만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사이기도 하지만 이 랩의 멜로디와 리듬을 같이 들으면 되게 귀여워요.
아유 귀여워 이런 게 아니고요. 이런 표현을 이런 식으로 했다는 게 아유 귀엽네 약간 이런 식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기분 좋은 사랑 노래예요. 일단 온수 매트를 틀고요. 침대에서 안 나오는 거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스키 타고 싶어요. 스키 타고 싶고 뭐 그거 안 되면 썰매라도 타고 싶고 그거 안 되면 아이스링크라도 가고 싶어요. 그냥 진짜 눈 덮인 곳에서 그냥 그 하얀 눈을 그냥 계속 좀 이렇게 맞고 있거나 좀 보고 있고 싶어요. 최대한. 처음으로 혼자서 겨울에 투어를 하게 되는 것만큼 굉장히 기대가 크고 설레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여름에 해왔던 그리고 여름에 만나왔던 느낌과는 또 색다른 투어를 준비하고 있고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투어도 그렇지만 앨범도 겨울을 생각하면서 만든 앨범이기 때문에 콘서트에 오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함께 저와 이번 겨울에 좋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와주시는 분들도 이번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겨울이 어떤 겨울인지 함께 즐거운 추억 만들면서 같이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루 이틀 벌써 몇 년이 지났는지 10년이란 시간 속에 참 많이 변했어. 시작은 같이 했는데 왜 넌 항상 날 앞질 넘어가. 그리 바쁜지 뒤돌아보지도 않아. 너가 보는 풍경은 어떤 곳이니? 혹시 지금 웃고 있니? 아니 울고 있니? 난 너무 궁금해 너의 기분이. 어깨에 외로움 가득한데 왜 혼자 달리고 있는 건지. 난 말야 가끔 울고 싶어. 소리치고 싶고 관두고 싶을 때도 있어. 그냥 내가 내가 아닌 듯해서. 난 아직 17 꿈 많은 애인데 나 빼고 모든 게 변한 듯해서. 사람들과의 마찰 난 그저 모두를 위해 정말 잘 하고 싶은 건데 방식이 틀렸어. 상처를 주면서 되려 상처받네. 변한 건 난데. 하늘에서 하얀 눈이 내려와 난 그냥 잠들고 싶어. 넌 지금 어때? 좀 쉬었다 갈래? 한동안 깨고 싶지 않아. 나 이제 잠이 들 거야. 깨우지 마, 깨우지 마.
하얀 눈이 내려와. 난 그냥 잠들고 싶어. 넌 지금 어때? 째깍 째깍 시간은 흘러가도 난 항상 제자리인데 yeah. 한 발 두 발 넌 항상 앞서가네. 난 너의 뒷모습만 보네 yeah. 잠시 시간을 줘봐 내게. 숨 돌릴 시간이 필요해 내겐. 거울을 보고 수천만 번씩 내 자신을 다그쳤거든. I don't wanna say goodbye. 널 보내면 난 혼자 남아. 잠시만 내 곁에 있어줘. 하늘에서 하얀 눈이 내려와. 난 그냥 잠들고 싶어. 넌 지금 어때? 좀 쉬었다 갈래? 한동안 깨고 싶지 않아.